손흥민의 멋진 활약 덕분에 추석 연휴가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내일은 일상으로 돌아가야 하지만 오늘까지는 손흥민의 활약을 음미하며 여유롭게 쉬어야겠죠. 일본과 러시아 네티즌들의 반응을 소개합니다. 손흥민은 출전하면 결과를 내는 것 같습니다. 이제 완전히 월드 클래스 선수입니다. 현지에서 관전했습니다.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득점 이상으로 실력 차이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훌륭한 경기장에서 최고의 토트넘을 봐서 행복했습니다. 후반에도 득점을 보고 싶었지만 훌륭한 수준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오른쪽 수비수는 역시 오리에가 좋습니다. 오프사이드 트랩이 서투른 점만 빼면 퀄리티가 높습니다. 남은 시즌에는 부상을 당하지 않아야 합니다. 손흥민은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이것이 그의 평소 모습입니다. 올해도 손흥민의 시즌이 될 것입니다. 오리에가 상상 이상으로 잘했습니다. 손흥민은 변함없이 굉장합니다. 아시아에서 비교하는 것이 신뢰가 될 정도로 격이 다릅니다. 손흥민은 안정되어 있고 대단합니다. 후반에도 자기 진영까지 돌아와서 수비하는 것은 과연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시합에서 손흥민은 드리블에서 넣은 골과 왼발 발리슛 골과 함께 다른 이득점에도 드리블부터 기점을 만들었습니다. 모든 득점에 관여해서 보기에 즐거운 경기였습니다. 케인도 물론 대단하지만 언제나 자연스럽게 손흥민의 움직임을 쫓고 맙니다. 그의 움직임을 따르는 것만으로도 즐겁습니다. 나는 유명한 아시아인을 단 두 명만 알고 있어. 손흥민과 바노스 게이밍만 알아. 손흥민이 제일 잘했어. 오리에가 두 번째로 잘했고. 이번 시즌에 손흥민이 골든슈를 받을 거야. 손흥민은 천재다. 경기 시작 전에 손흥민이 두 골 넣을 거라고 내가 말했잖아. 혐한이 심한 일본도 인종차별이 심한 러시아도 손흥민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듯 하네요. 손흥민이 너무 자랑스럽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손흥민의 귀여운 미소와 시원한 돌파와 슈팅을 보고 싶습니다. 소니 화이팅!